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1월 13일 금요일 창세기 16장과 창세기 17장 두 장을 성경 통독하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6장은 하갈과 이스마엘입니다. 이렇게 키워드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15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습니다. 무슨 약속을 했습니까? 자식을 주시기로 약속했습니다. 오늘 16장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10년이 지났지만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풍습대로 어떻게 합니까? 그의 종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래는 임신을 하지 못하였지만 하갈은 바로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갈은 주인 사래를 멸시하게 되고 사래는 그것을 참지 못하고 하갈을 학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갈은 광야로 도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하갈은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이스마엘을 낳게 될 것이고 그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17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99세에 나타나십니다. 16장 마지막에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86세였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13년의 그 공백 이후에 다시금 찾아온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다시금 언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그 후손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고 약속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거주하는 그 가나안 땅, 그 땅이 너희들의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증표로 할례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16장과 17장 읽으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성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끝까지 믿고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느리고 더딜지라도 세상의 그 방식대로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것을 한다고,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고 나도 똑같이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다면 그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기다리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의 표시입니다. 이것은 주위에 있는 다른 이방인들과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입니다. 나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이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나는 죄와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존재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